하고 말씀을 하시나이까. 그럼 우리 업고 노는 정담도 하고 놀아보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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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아메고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둥글둥글 수박 읍봉지 떼뜨리고 강릉백청을 따르르르르 부어 신랑 말라버리고 붉은 점 움푹 떠 방간진수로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소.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앵도를 주랴 포도를 주랴 귤병 사탕의 애와 당을 주랴. 아니 그것도 나는 실소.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만큼 오너라 앞태를 보자. 아짱아짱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빵긋 웃어라 일속을 보자. 아멘.